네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369랑께입니다. 네, 오늘도 원피스 신의 탑 챌린지 컨텐츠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 원피스 신의 탑 챌린지 컨텐츠의 네, 업데이트 사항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로브루치만 되게 간단하게 최종 보스 로브루치가 네, 하향이 되었어요. 네, 솔직히 <laughs> 잘못 맞으면 한 방에 죽고 굉장히 안 죽어서 네, 로브루치를 좀 하향시켰습니다. 솔직히 너무 세잖아요. 그쵸? 네, 그러면은 오늘도 진행하기 위해 열매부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니, 마그마 아카이누 오랜만에 할까? 아, 근데 용암이라 엄청 완전 난장판 될 것 같은데. 그 다음에 아, 어떻게 할까요? 지금 이거 이 세 개 중에 생각이거든요, 저는. 이 CP9은 뭐 지화 빼고 별로 안 좋은데 지화는 사용 금지고, 이 세 개 중에 고르는데, 여러분들은 만약에 아프리카 생방송을 하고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분명 이 아카이누를 하라 할 것 같아요. 오케이, 그러면은 아카이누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첩. 오케이, 우유 먹고 화염정하고 낙대 안 받게 하고. 오케이, 좋습니다. 근데 이 스킬은 거의 못 쓸 것 같아요. 이게 쓰면은 용암이 주위에 확 변하는데 그 용암 때문에 그 보스 지역에서 보스 지역 obsidian도 사라지니까 그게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러면 칼! <gasps> 오, 활? 활이 되게 잘 나온다. 원래 활 잘 안 나오는 건데. 그 다음에 활. 오늘 활, 활 완전 좋으니까 활로 가도록 하겠고요. 그 다음에 갑옷! <gasps> 와우! 오늘 완전 그냥 사기 패치인데? 예, 절대 주작 아닙니다. 여러분들 막 댓글에 아직도 주작이냐고 막 주작 아니냐고 막 의심하는 분들이 있는데 주작 아니에요. 열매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좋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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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. 네, 보이시죠? 오케이, 그러면은 갑옷 다 입고 세이브하고 가보도록 하죠. 오, 곡괭이 곡괭이도 챙기고 가보도록 하죠. 평. 좋습니다. 그럼 멀리서 화살 쏘면 되죠? 오늘은 탱커에다가 딜도 되니까. 오우, 예. 야, 너 뭐야, 나 아직도 살아있어, 너? 오케이, 오지마. 오케이, 탱커고, 탱커니까 굉장히, 탱커에다가 딜도 있으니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오. 아, 근데 활이니까, 그래도 안 아파. <laughs> 안 아픕니다. 안 아파. 오케이. 오케이. 다, 이걸로 용암으로 이렇게 태워주고, 못 오게 하고, 좋습니다. 오케이. 오, 하지만, 오, 아, 쓰고 싶다. 쓰자, 쓰자.
오케이, 좋아요. 저는 어차피 불댐을 안 입기 때문에. 오케이, 좋다. 쟤네들 그냥 녹을 때까지 뒤에 있다가 쓰면 되겠다. 어이, 자식이. 자꾸, 오, 죽었어, 죽었어. 하긴 용암 데미지가 상당히 세긴 하죠. 오케이, 또 여기다가 와다다다다다다다 쏴주고. 오케이, 슬로우 겸 데미지 주기. 그 다음에 저 왼쪽으로 갈 거기 때문에, 아니, 오른쪽으로 가자, 이번에는. 네, 오른쪽으로 갑시다. 응? 완전 사기입니다. 못 오게 하고 용암 데미지도 주고. 근데 안 오겠지? 이렇게 가야 돼. 헛! 자식들이 다 쏜다! 아! 오케이, 오케이. 뭐야? 저기 있는 애들 몇 명 몰려오는데? 안녕. 오케이. 가라. 오케이. 가라. 오케이. 오, 오지마. 오케이. 용암 뿌려놓고. 좋아요. 뿌려. 됐어. 됐어. 내 임무는 끝이다. 아, 뭐야. 안돼. 독에다가 슬로우에다가 장난 아니구만. 하지만 난 다이아다. 항. 오케이. 오케이. 죽여주고. 오케이. 너 별거 아니지. 이거 화살 맞춰주고 메이고 맞춰주면은 마녀는 그냥 죽죠. 안 돼. 자식이. 오케이. 뭐 헤드샷. 한 번 더 헤드샷. 오케이. 무시해주자. 어차피 못 오네. <laughs> 네. 따생. 따생. 네, 따생. 오케이, 헤드샷. 따생. 따생. 오케이. 이거, 자식이, 안 되지. 안 되지. 안 되지. 안 되지. 안 되지. 아, 활은 혼자면 좀 많이 맞는데, 다행히 다이아 갑옷이라 다행이네요. 어우. 이 자식들이. 오케이, 엉덩이 샷. 힙업, 힙업. 오케이. 뿌려두고, 용암 뿌려주고, 하나 뿌려줘. 하나만 뿌려도 될 것 같아. 오케이. 그렇지. 예, 맞다. 개포? 개포 할까? 오케이. 개포. 근데 그 사이 필요 없을 것 같아. 아카이누는 지형 파괴는 안 하니까. 예. 오, 대신 좀 용암으로 다 뒤덮긴 한데, 개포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죠? 그러면 중보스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이거 쓰자. 우와! 오케이, 좋아요. 얘 버튼 어떻게 하지? <laughs> 잠시만, 얘 버튼 어떻게 하지? 버튼 하자마자, 어우, 하자마자 다 없어질 것 같은데. 안 되지. 안 되지. 난 다이아 갑옷이지. 오케이. 뿌려주고, 메이고, 그냥 죽이고, 열매 꺼내도록 할게요. <laughs> 이건 아카이누니까 못할 것 같아. 호아. 하, 루세이 카잔이라고 막 스킬을 말해주라던데.
그 다음에 고무고무 버프니까 낙뎀도 안 받아요. 오케이, 좋아요. 그러면은, 예, 첫 번째 보스 이렇게 날려주고요. 오케이, 이거 shift 우클릭 좋아요. 그러면은 중보스는 이렇게 쉽게 마무리합니다. 오케이, 여기 있죠? 마녀. 마녀는 이거 두 대 맞춰줘야 돼. 아, 다들 두 대만 맞춰주면 되고, 오, 밀치면 안 돼. 밀리면 안 돼, 밀리면. 또 여기 디노 있는데, 이 디노 있는 자리에 용암 뿌려준 다음에 도망칩시다. 오케이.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. 나이스. 그리고 쟤 tanky 해가지고 되게 귀찮거든요. 오케이. 안 돼. 야, 오케이, 잡았다. 그게 떨어졌나? 떨어졌네. 뭐야? 깜짝아. 핫. 야. 오케이. 끝냈다, 끝냈다. 위에 있나? 없다, 없다, 없다. 화살 맞추고. 뭐야? 화살 맞추고. 홈런. 아, 홈런 띠. 오케이. 오케이, 두 발 맞추면 죽죠? 오케이, 화살 맞추고. 화살 메이고 샷. 잠시만, 메이고 빗나갔어. 오케이, 밀어, 밀어. 안녕. 잘 가라는. 올라간다. 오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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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안녕하세요. 아, 이거 크리티컬로 아, 이리 좁은 데는 칼이 좋은데. 화! 오, 없네. 화! 화! 오, 안 돼, 안 돼, 그만. 오케이. 안녕. 엉덩이 샷. 엉덩이 샷. 허벅지 살. 갈매기 살. 맛있죠? 화! 오케이. 메이고! 어허! 어허! 어우, 예. 오, 아, 메이고 좀, 맞다, 이거. 퍼리, 헐, 촉, 헷. <laughs> 맞다, 이 고무고무 버프라. 이게 여러분들 아실란가 모르겠네. 이게, 뭐지, 저도 시청자님들 통해 알게 된 사실인데, 이 스킬을 버리잖아요? 그러면은, 내가 가지고 있는 버프 있죠, 버프. 버프 열매의 스킬들이 다시 얻어져요. Reloading 되는 거죠. 리로드. 예. 뭐야. 오, 또 있네. 아, 이거 되게 많아. 예. 아, 잠시만. 잠시만, 잘못 뿌렸어. 근데, 문 닫기. 어차피 안 넘어오지만. 오케이, 헐. 아, 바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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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싱. 오, 예, 평타, 평타. 평타, 평타. 김치지. 아, 죄송합니다. 호아, 호아, 호아. 아주 좋습니다. 오케이, 스파이더도 이렇게 맞춰주고요. 호아. 오케이, 맞추고, 메이고. 그렇지. 얘는 이 원컴으로 되는데, 거미도 되나? 거미한테 나, 많이 안 해봐서 모르겠다. 아, 이거 올라가는 거라 내려가는 거나 그냥 넓으면은 쓸 텐데, 아, 용암을.
용암을 못 써. 안 돼. 오케이. 짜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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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샹 메이고. 짜샹. 오케이. 메이고. 아, 메이고. 짜샹. 오케이. 자식이. 맞다. 여기 공룡 많은 데인데. 용암 뿌리기, 용암 뿌리기. 류세이카잔. 오케이, 해주고. 오케이. 뭐야, 여기. 아니? 오, 아주 좋구만. 오케이. 뭐야. 뭐야. 오케이. 파쿠르. 너 뭐냐? 넌 뭐냐, 정체가? 너 여기서 타고 있냐? 오케이. 오케이, 좋습니다. 공룡들이 피가 너무 많아. 뭐야. 오케이. 용암 뿌려주고. 아까 나는 용암에서 앉아야지. 니들이 화염 공격도, 별거 아니란데. 양털 탄다. 양들아, 미안해. 왜 미안해? 오케이, 용암 뿌려주고. 개뽀 꺼내자. 개뽀 꺼내가지고, 촉 하면서 이 용암 뿌리고 도망가자. 오, 아주 good idea인데. 오케이, 뿌려주고, 오케이, 도망가. 와, 불댐도 안 입으니까 이게 안 떨어지네. 원래 막 불댐 입으면 떨어지잖아요. 오케이. 야, 아카이누 성님 개쩝니다. 예, 무시하는 게 아니라 다 잡았어요. 오, 다 탄다. 오케이, 그러거든 마지막 보스 러브루치 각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가 좀, 예, 조금 하향됐어요. 일단 피가 너무 많아서 피를 좀 하향시켰고, 그 다음에 공격력도 한 방에 안 죽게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전 다이아이기 때문에 일단 한 방에는 안 죽을 거 아니에요. 일부러. 오케이, 용암 뿌려주고, 오케이, 용암 뿌려주면은 아 뜨거 핫. 네, 여기서 멀리서 이제 화살 날려주면 되죠. 네, 용암 한 번 더 뿌려주고, 오, 야, 오, 깜짝아. 기습 공격. 화, 화, 하. 오케이, 또 용암 한 번 더. 오케이. 오늘 1년치 목욕 다 했다, 쟤. 후아. 올라가. 올라가. 오, 오케이. 안 아파. 오케이. 막아주고, 오케이. 맞춰주고, 오, 오케이. 용암 뿌려주고, 오. 오케이. 그 다음에, 안 보여. 루치아. 됐다. 맞춰. 어디까지 올라간 거야, 얘. 오케이. 자식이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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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얘 매 밖으로 나가겠다. 핫, 핫. 와, 이거, 아카이는 그냥 멀리서 용암 뿌려놓고 이거 계속 맞추고, 오! 야! <laughs> 아카이누가 이렇게 셉니다, 여러분들.
아, 솔직히 이거 얘한테 공격도 그렇게 크게 안 당했거든요. 한 3번? 예, 다이아가 없다 치고 한 3번 당해도 가죽 갑옷이어도 죽지 않고 이렇게 잡았을 것 같아요. 와, 이게 용암도 세긴 센데 결국 이게 제일 진짜 센 게 슬로우인 것 같아요. 슬로우. 가까이 못 오니까. 야, 역시 괜히 해군 원수가 된 게 아닌가 봐요. 그쵸? 좋습니다. 네, 그러면은 <laughs> 빵 노을진 저녁 붉은 노을에서 엔딩을 하도록 하죠. 네, 그러면 여러분들 원피스 신의 탑 챌린지 컨텐츠 아카이누 편 했는데요. 아주 강함을 느낄 수 있던 판이었습니다. 내 발바닥. 그렇죠, 그렇죠. 어쨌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그럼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. 봉.